사 강전 세 번째 세트 대결입니다. 저그 김명운 선수예요. 김명운 선수는 일곱 시, 이에 맞서는 변현제 선수는 한 시입니다. 대각선 방향에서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일 승 따내고 두 번째 세트에 변현제 선수의 조합을 갖춰가는 그 과정에서 templar를 잃고 경기를 내줬어요.
아, 무서운 거 나오는데요. <laughs>
오, 와, 이거 뭡니다?
예.
모아요? 자원을 모아요? 와, 네.
자, 김명 반드시 또 성공을 거둬야지만 예, 이후에 자, 포지가 올라갔습니다.
오, 네.
이후에 어떤 그 상황에서도 이후의 경기에서도 어, 전략들이 준비된 게 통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대각선이거든요.
오드론까지는 몰라도 이 강공에 대한 대비는 하고 있어요. 지금 십 포지예요. 예, 투서치 들어갑니다.
네, 네, 오, 오, 네,
게다가 예, 대각선이기 때문에 포지도 당겨서 지은 그 상황이라서 자, 여기서 이 허, 액션 취하는 거죠.
네, 어, 나 앞마당 지을 남마 앞, 앞, 앞마당 지을 건데 왜 신경 안 써줘 이런 <laughs> 느낌이었는데 그냥 뚫고 들어가서 봤습니다, 전략을.
네, 들어가서 좀 봐요. 어, 근데 여기 막 낚이지 않았어요? 와, 네. 여기서 좀 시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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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주기 위해서 자, 비벼줬고, 자, 정찰 왔던 probe는 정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캐논, 예, 본진 쪽에 지금 캐논 지으면서 이거 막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좀 짓고 있는 상황에서요.
어?
음, 이거 연습 과정에서 이 빌드로 오드론을 한번, 예, 최소 한두 번 정도는 좀 상대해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러시 거리가 그러니까 어떤 방향이든 간에 다른 맵에 비해서는 좀 가깝단 말이죠.
와, 자, 못 붙게 못 붙게. 자, 이거 깨나요 깨나요 깨나요?
어?
어, 깨져요.
어, 네 마리가 붙었어요. 네 마리가!
아, 깨져요. 아, 깨져요.
아,
아, 당했습니다.
조금 더 심시티를 위해서 예, 그 게이트웨이까지 지금은 양쪽에다가 건설을 좀 했었는데 probe가 앞쪽에서 캐논을 보호할 수 있는 그 포지션이 안 나왔어요.
네, 네, 네. 저희 pylon 지금 두드리는 상황이고,
이게 보다 넓은 범위를 커버하기 위해서 지금 욕심부렸던 거거든요. pylon 그 바로 옆쪽에 예, 보다 더 안전한 넥서스 우측이 아닌 곳을 선택을 했는데 뭐 어쨌든 거리가 추가적으로 멀기 때문에 저글링들이 빠르, 빨리 빨리 못 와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probe 살린 상태에서 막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여기 게이트가 지금 완성된 상황이고 상대는 굉장히 가난하거든요.
네. 가난한 예, 이런 체제에서 저글링을 또 초반부터 많이 운영하는 이런 상태였었기 때문에 캐논이 하나가 완성이 되고 또 zealot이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충분하게 더 쉽게 막아낼 수 있었던 타이밍에 캐논이 깨졌기 때문에 질, 저글링이 더 뛰어다닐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온 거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나온 zealot 가지고 하나씩 정리를 하고 있고, 지금 후속 병력까지 지금 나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얼마나 지금 더 나오는지 포지를 두드리기 시작하면 네 기 왔어요. 여기 두 기로 zealot 두 기 무빙. 오, 일꾼 끊어내고.
역시 zealot의 그 무빙 자체는 꽤 괜찮네요.
네.
현재 뭐 저그 지금 일꾼 많아야 한 열 있을 거거든요. 아홉에서 한 열 개 정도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이제 그나마 이제는 대각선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그 역공을 역습을 좀 늦게 올 수 있다라는 거, 예, 뭐 그런 부분은 좀 이 다행인 부분이긴 합니다만 너무 배고파요 저그는.
네. 네. 네.
네. 게다가 예, 저글링을 본진 쪽에서 정말 얼마 없는 larva로 또 몇 개 더 뽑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뭔가 아, 좀 이 병력을 보내기에도 여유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정확하게 열.
또 zealot이 two gateway에서 쌓이는 거 보고 어, 보면서도 아, 이게 또 언제쯤 또 뛰쳐나올 건가에 대해서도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오우. 네. 오우, 그래 두 기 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네. 자, 뒷길 이러면은 <laughs> 저글링을 안 뽑을 수가 없어요.
네. 자, 일부가 지금 오 나가요.
지금 나간다라는 그 정보를 주지 않고 있으니까 한번 슬쩍 나가보는 거고, 지금은 뮤탈 뽑아가면서 억지로라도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네. 예.
어, 정말 억지로 억지로 지금은 뽑은 뮤탈리스크까지 만약에 막혀버리게 되면은 진짜 미래가 없죠.
네. 그렇죠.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요. 자, 방어타워까지 올려놓고 자, 대비까지 해놓고 있습니다. 변현제. 자, 두 개 들어가면서 여기는 정리가 좀 됐고, 자, 뮤탈리스크 통해서 좀 어떻게든 견제를 해보려고 하는데 two star.
오, 드론이 나왔고요.
네.
자, 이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프로토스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서, 자, 지금은 최소 칠 뮤탈 정도 합류된 상태에서 피해 많이 피해야 되는데요.
네. 지금 같은 자원 먹고 있거든요.
네. corsair가 two star에서 지금은 쌓이기 시작을 하고 캐논도 군데군데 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뮤탈리스크의 활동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오우. 네, dragoon까지 추가되고 있어요.
뮤탈도 오 뮤탈에 scourge 한 쌍밖에 없었고요.
네. 와, 이거 사 킬.
어우, 네, zealot이 들어와서
네. 하나 들어왔으면 드론이 너무 없어요.
가난한 집안의 밥상까지 지금은 엎어버렸습니다.
네.
네.
앞마당 쪽에서 여기 추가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고 지금 자원 계속 짜내면서 병력 충원해주고 있습니다. 히드라 테크까지 올리고 있거든요. 이제 overlord 사냥 떠납니다. 제공권 잡았거든요.
그냥 무섭지가 않죠. corsair 숫자가 어마어마한 숫자가 쌓인 것도 아니지만 상대의 larva 개수 얼마 안 되고 자원도 얼마 안 된다라는 생각이 있다 보니까 그냥 과감하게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거기다가 캐논까지 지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언덕 이 지역은 진짜 히드라가 돌파하기 힘들거든요. 언덕 위쪽에 생성되어 있는 앞마당이라서.
네. 오, 이거는 본진 쪽까지 올라가는 상황인데도 이것도 이것 자체가 좀 손해다 보니까요. 아, 뮤타는 찢어지네요.
네, corsair를 의미 없게 만들기 위해서 히드라를 좀 빠른 타이밍에 써보고자 뭐 더블 디, 더블 den을 짓고 아, 이 멀리까지 지금은 와봤었는데 기본 병력도 충실하게 뽑은, 뽑, 어, 뽑은 이 변현제 선수의 수비 라인을 자, 한 번밖에 노릴 수가 없거든요.
네. 네. 네.
프로토스 다소 과하게 캐논 많이 지어도 됩니다. 보통 때와 비교하기에는 지금 막 오 캐논, 십 캐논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그가 가난하니까요.
네. 그렇죠.
자, 들어가서 overlord 이거 찢는 것만 해도
네, 더 이상 이제 충원 병력은 없다는 얘기잖아요.
네, 이 병력이 지금 마지막 주력 병력이거든요.
네.
자, 들어가서 싸웁니다. 뒤에 dragoon까지 동원하면서요. 캐논이 좀 완성될 때까지 이것도 뚫어내는 후속 병력이 없어요.
아예 지금은 overlord가 막혔기 때문에 지금은 더 후속 병력이 올 수도 없죠.
네. 그렇죠. 자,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지금 막아내도 이제 일꾼 차이, 지금 자원 차이가 좀 벌어지기 때문에요.
네.
인구 두 배 격차입니다.
상대가 stargate에서 뽑은 유닛을 가지고 좀 방심하는 예, 이런 그 타이밍을 노려봤었는데 뭐 어, 아예 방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병력이 뒤에 이 소세병력 마지막 병력이거든요. 그렇죠. overlord 막혀서 병력 추가도 안 돼요 지금.
예, 너무나 힘든 상황이고요. 그거 참 이 마음은 급한데 그렇다고 최단 거리로 가자면 언덕 위로 올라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왼쪽에 돌고 돌면서 이 병, 이 건물까지 다 부수다 보니 시간이, 그러니까 타이밍을 또 놓쳐버린 거예요.
네. 그렇죠. 저 위에서 좀 독이 더 오고요. 소세 병력이 오는데 캐논 라인도 뚫기 힘들 정도의 병력 양이거든요. 야, 뒤쪽까지. 어우. 저 overlord 쪽으로 견제인데 다크를 통해서 뚫어버릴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제공권을 완벽하게 잡고 있다 보니까 어디든 어디든 통한다라는 이런 생각인데요.
네. lurker 준비 중. 지금 여기 있는 overlord가 지금 전부거든요. 지금 본진 쪽 제외하고는.
네.
아, 그냥 맞으면서 깨자.
아, 또 게다가 러커도 봤어요.
네. lurker까지 확인했고.
게다가 지금은 캐논을 세로로 지었기 때문에 러커가 저 캐논을 한 번에 그, 아, 좀 범위 데미지로 좀 파괴하기 힘든 구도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 다크가 하나.
overlord가 없죠.
네.
네.
아, 병력도 없는데.
아, 이거 네, 그냥 촉수가 오우.
자, 억지로 지금은 예, 네.
다크가 왕이죠. 아.
억지로 긁어서 예, 다크 하나를 제거를 했는데
자, 쓸리고 있습니다. 네.
어,
자, 그럼
오, 야, 야,
무시하기.
본진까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laughs>
지나갑니다.
아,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카드.
네.
근데 본진에도 캐논이 있었어요.
네.
예.
여기도 오!
아!
자, 안 닿는 범위.
자, 오, 제재.
지지.